이제 알아.
어플? 아.
먹네.
일로 쭉 가면 에펠탑이야?
응, 쭉 가서 지금 이렇게 하면 아마 보일걸, 저기 가면?
우와. <laughs>
지금은 안 그렇지. 좀 이따 근데 좀 가면은
어. 거기 보니까 에펠탑 쪽에 완전 그게 많더라.
소목집이랑 집도 많아.
그니까.
우리 그래, 참.
그래서 나는 왜 로마보다 파리가 더 좋은 것 같지?
찍고 있어. 계속 찍고 있어. 그냥 동네 즐기자는 딱 그 느낌으로.
맞아. 맞아.
카페도 있고, 거기도 카페 있고.
어. 어, 카페랑 빵집이 안 보이네?
빵집이 없네.
응.
베이커리라고 쳐야 되나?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아니면 크루아상? 아니, 오자마자 크루아상을 좀 하나 먹으려고 했더니만 왜 이렇게 크루아상이 없지?
베이커리가 거기밖에 없네. 우리 아까 여기 지금 주변에 베이커리 이렇게밖에 없어.
지금 바로 아침 먹는, 점심 먹는 건 좀 헤비하지.
먹어도 상관없어 나. 근데 자기가 빵 먹고 싶잖아, 커피랑.
빵이랑 커피 좀 먹고, 그러고 나서, 어머!
헐.
입이 너무 예뻐.
여기 그건가? 버스 길인데? 되게 가깝다. 커피 괜찮은데?
에펠탑 이렇게 가깝다고?
응. 근데 우리 뭐 먹을 걸 빨리 찾아야지. 요 옆에 에펠탑 건너편에도 카페 어디 갈까? 여기? 일치 알았어. 여기 카페.
비싼 데인가 봐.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지? 아, 여긴 밥만 파는 데여서 사람이 없나 봐.
응. 여기도 다 안 가보자.
맛있다. 우리가 이제 알았어. 자기가 사진 계속 찍을래?
많이 보였죠?
어, 여기 먼저 이거죠?
먹을까?
그래, 뭐. 하루 종일 연애를 했네?
왠지 틱톡 이런 거 찍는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되게 오래 찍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우와, 열기가 장난 아니야. 뭐, 나의 잠옷이. <gasps> 저 사람 덥지도 않은가 봐. 장난 아니야. 이거 4시 맞냐고. 문 여는 순간 나갈 마음이 싹 사라졌어. 아, 너무 뜨거워. <laughs>
네?
우리 더워서 나갈 생각이 없어.
지금 나갔다 올래?
아니, 자기 저기 창문 한번 열어볼래?
알아. 알아. 근데 이게 9시까지 이러잖아, 오늘은.
오늘? 우리가 아까 나갔을 때가 제일 안 더운 시간이었네?
응, 포기해야 돼. 응.
아, 근데 아까는 막 와인 마시고.
누가 뭐 그래?
아, 알았다.
너 그치, 한번 사진 찍은 거잖아.
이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우와, 뭐야?
그렇지. 바로 옆이었어, 이게.
저 치즈빵 뭐야?
그렇지, 봐봐.
크루아상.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런 것도 파니까 음료수.
우리는 무조건 에펠탑 갈 생각으로 그쪽으로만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쪽은 반대를 또 반대가 먹을 데 많아. 이거 봐봐.
아, 진짜?
이거 봐봐. 이렇게 앞에서 커피랑 빵. 아침에 여기 와섰으면 일로 쑥 갔지.
내일 아침에 여기 가볼까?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여기만 봤잖아 우리가.
어. 응.
옆에 살 도면 여기 있었어.
샥 돌면 거기서?
샥 도면 샥 도면 됐어?
저 뭐야? 아니.
어, 그래서 이거를 못 봤어 여기를.
그러니까 우리 아침에 이런 데 찾았는데 그쪽 라인은 하나도 없었잖아.
그치? 이게 위치가 바로 여기야. 바로. 우리 여기 있잖아. 이렇게 해서 이리 갔으면 다 나왔는데 여기만 갔잖아 이렇게.
응.
대충 일정을 짜봤어, 자기야.
잘했어.
그거 해볼까?
뭐래 뭐?
뭐냐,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어디 가는지
응,
내가 한번 얘기 좀 해줘볼까?
응,
일단 오늘은 에펠탑에 갔잖아?
응, 응.
우리 지금 어디가?
여행 집에 에펠탑.
집이, <laughs> 파리가 집이야?
응, 에펠탑 가요.
에펠탑 또 가요?
네.
아침에도 에펠탑 갔는데?
야경 보러.
오, 파리.
거기가 살려서 있어. 했나? 잠깐만.
이게 학교야?
아닌가? 이러고 있어. 사람이 얘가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다.
응.
땡땡 있나? 저기 땡땡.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일로 와봐, 자기야. 나? 일로 좀. 벨 울리는 거 아니야?
이거
간다, 돌아간다.
사람 노란 색깔.
그 바토무슈인가?
여긴 되게 많네. 여기처럼 로마 광장처럼.
어.
우리 사진 찍어.
야, 어떡해.
어우, 너무 멋있다. 네?
여기가 진짜 잘 나온다. 이들이 주인공.
저가 더 낫지? 거기 중앙이.
양산인데?
볼게요. 네, 그래요.
아, 진짜 너무 더워서 머리가 아파 또.
그러니까 땀을 너무 많이 흘려. 물 많이 먹어야 돼, 그리고 벅벅벅벅.
그니까. 맛집 찾고 있나요?
네, 먹을 거 찾고 있어요. 아, 몰라. 사진 찍다가 걸리면 돈 받아야 된다.
어.
돈 줘야 된다.
어, 크로플. 어플?
저기 진짜 사람 없어. 시간 애매한데? 16분 남았어.
여기서 가깝지 않아? 아, 좀 걷는다.
응. 커플인데 걷는데 쟤네 가족들. 왜 저거 찍고 있어?
와.
아, 이게
진짜 이거 실제로 안 당긴다.
자기 끝났어?
어, 나 끝났어.
나 근데 팔 아파.
그만 찍어.
다 찍으라는 거 아니야?
아닌데?
아, 그런가? 꺼도 돼?
어.
사람들 다 찍잖아.
아니야.
안 그래?
이거 눈으로 담아야지, 자기야.
눈으로 담고 있어.
언제까지 사진으로 담을 거야?
아쉽다. 1분만 찍을게.
나 찍고 싶어서, 나.
아, 자기?
진짜 이거 실제로 안 당긴다.
어. 아, 뜨거워. 너 자기 자리 보니까 의자 엄청 떨어져.